초점이 F3,1이고 6,5를 지나면서 준선이 Y축에 평행한 거야. 준선이라고 하는 게 Y축에 평행하다. 헷갈리긴 하지만 X는 이라는 얘기야. 그럼 얘 우리가 준선을 모르기 때문에 X는 A라고 잡아. 문자는 아무거나 상관없어. 정의를 이용해서 찾으면 편해. 그러면 정의를 이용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포물선의 방정식 위의 점을 임의의 점을 xy라고 놓으면 정의는 이 초점까지의 거리랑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아지는 점들의 자취야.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같은 거 x-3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하고 준선까지의 거리는 x에서 x좌표를 빼는 거야. 그리고 양변을 제곱을 하자. 그럼 전개해주게 되면은 y-1의 제곱은 이것도 합차로 할 거야. 이거 제곱하고 얘 넘어왔겠지? 요렇게. 그리고 합차해주면 두 개 더하면 2x-a 마이너스 3이고 두 개 빼주면 여기서 이거 빼주게 되면 x 사라지고 3-a가 돼. 이해돼? 그리고 대입을 하자. 이제 여기다 6,5를 대입해주면 돼. y좌표에다가 5를 대입하면 4의 제곱 16은 여기다가 6 대입하면 6이 12니까 12에서 3 빼니까 9-a 3-a 전개하자. 그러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27. 요건 뭐 충분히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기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9인가? 아닌데? 여기서 16 빼주게 되면 9 맞네. 그치? 그러면 얘는 아니다. 9 아닌데 11이구나. 미안. 11. 그리고 나서 계산해주게 되면은 11하고 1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a는 1 또는 11이 나와. 이제 그걸 여기다가 넣으면 끝이야. 근데 그냥 보기 좋게 이렇게 그냥 바로 넣을게. 여기다가 11 하고 1이니까 11 집어넣게 되면은 얘는 2x. 여기다가 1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4. 여기다가 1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8인가? 그래서 얘가 2로 묶이니까 마이너스 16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7. 그래서 하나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다 또 1을 집어넣어. 그러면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집어넣으면은 2x 마이너스 4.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아니다, 플러스이구나. 그럼 또 계산해주면 또 2로 묶어. 그럼 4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2. 그럼 일단 두 개가 다 나왔어. 하나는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16에 x 마이너스 7이고, 또 하나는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얘는 4의 x 마이너스 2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미지수 잡아서 풀면 돼. 이것도 정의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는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포물선의 방정식이야. 근데 축이 x축에 평행하대.
X축에 평행하면 x제곱은이야, y제곱은이야. 그걸 알아야 돼. X축에 평행하다는 것은 얘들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축이 X축에 평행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야. 알겠지? 준선하고 또 축은 틀린 거야. 그러면 얘는 당연히 원래 기본형은 당연히 X축에 평행하다는 것은 당연히 초점이 X축 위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X축 위에 있으니까 얘는 Y제곱은 X가 1차인 거야. 그래서 이제 표준형으로, 그러니까 일반형으로 할 때는 아까도 말했듯이 Y제곱 하나만 있어야 돼. 그리고 나머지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야. 요렇게. 근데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우리 예전에 y는 이렇게 2차 함수도 일반형에다 넣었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세 점이 주어졌을 때만 일반형 꼴을 찾아서 x제곱인지 y제곱인지만 찾아서 이렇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대입해서 찾는 거야. 근데 이건 숫자가 별로 어렵지 않아. 0, 0, 0 대입하면 c가 0 나오지? 그래서 c는 없다고 생각하고 0,2니까 x에다가 0이야, y에다가 2야. 헷갈리지 마. 얘는 2b가 0이니까 b는 마이너스 2. 또 마이너스 1,1 여기다 마이너스 1, 그러니까 1 대입하면 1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또 0이야. 근데 b가 마이너스 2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나와. 그래서 다 찾았어. 이제 넣기만 하면 돼. 그래서 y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는 0. 그냥 요거는 요렇게 써도 돼. 굳이 이거를 완전 제곱식 꼴로 안 고쳐도 상관없어. 필요하면 고쳐야겠지만. 그래서 요렇게 풀면 돼. 그러면 밑에 거 해보세요.